우리는 원쿡 유치원생 친구들아 모여라. 응가를 뿡뿡 하고서 친구들과 인사 나눠요.
타코 터치. 타코. 터치.
클릭 소리에 공부도 하고 산책도 하고 낮잠도 자요. 우리는 원쿡 유치원생 친구들아 내일 또 만나. 멍멍.
옳지, 타코. 앉아. 앉아. 애기들 있는 데서 흥분 하는지 못하게 한번 해볼게요. 옳지. 타코 터치. 앉아. 옳지. 밖에서도 잘해. 혹시나 타코가 짖으면 이렇게 터치 앉아만 좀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타코 가자. 타코 옳지. 애기들 소리 괜찮지? 옳지. 저기 아저씨들 있는데 타코 또 짖을 것 같은데 못 짖게 한번 해볼게요. 타코씨 가볼까? 옳지, 옳지. 타코. 타코 터치. 앉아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타코 터치. 앉아. 옳지, 잘하네. 타코 터치. 옳지, 앉아. 어구, 잘하네. 어? <laughs> 또 짖었어. 타코 터치. 앉아. 앉아. 그래도 앉아. 옳지. 흥분도가 많이 줄었습니다. 이거 몇 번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저희 아저씨 한 명 오는데 또 타코 어떻게 하나 한번 볼까? 타코 터치. 앉아. 옳지. 자, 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. 타코 앉아. 옳지. 타코. 옳지. 앉아.
앉아. 타코. 옳지.